그랬다고 세상에 다시 막 생각한 거야. 그러니까 더 이상해져갖고 밖에도 못 나오더니 그러니까 또 가서 또 되게 되는 거야. 그러다 보면 얼굴이
이거 하면은 괜찮아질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연예인 애들도 한 번 하고 그러면 또 저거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게 그게 그냥 살지 저기 하지만 않으면 그냥 살면 되는데 굳이
근데 하면 왜 이뻐지긴 하더라.
뭐하러 손을 대냐고.
아니, 눈 내가 계속 해달라고 꼴등이니까.
안검하수.
음.
얼마 주고 안검하수가 비싸. 400원 여름이나
아, 이번에 안 이게 교정을 해야 되니까 눈을 내 눈에 맞게 이렇게.
야, 안 해도 돼.
눈에 교정. 그래갖고 여기 안에서 땡기고 막 해.
아, 내가 왜 이러냐면은, 나는 별로 안 심한데 좀 더 심해지면은 눈을 이렇게 뜨는 게 아니라 이렇게 뜨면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여기 주름이 생기면서 이렇게 있어.
그때 그렇게 되면 그때 가서나 해. 지금 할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뜨면 되는데 이렇게 된다니까, 교정용으로.
이미 저 이거 보여잖아요.
아니, 여기 하나가 쭉 서갖고 있어.
안 뜨나요?
아니면 그만 먹어야
영화 볼까봐.
아니, 하나가 그냥 팔딱 서갖고 있으니까.
아니, 그 차에서 위에 썬루프 열어놓고 혼자 뽑는데 엄청 많이
아니, 그냥 저거 했으면 되잖아. 하나가 삐쭉 올라서. 나도 그래갖고 염색하잖아.
새치염색?
응.
벌써 새치염색이야?
나도
나 전에는,
여기 하는데 여기만 새치로 해주지. 여기 너무 심해서 위에 이렇게 하얘져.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염색 이제?
그래.
앞으로?
그냥 그렇게 했어.
아, 염색해, 뭐야.
지난번부터 거기에서 이가자에서 하는데 뿌리 염색 하는데 여기는 그거 하고 새치 염색을 하고 여기는 칼라 염색을 해줘.
아,
응.
그 언니가 너무 심하니까 하라고.
나도 계속 시골 가서 우리 올케들 보고 뽑으라 그래서 뽑으면, 그래. 근데 어느, 나, 아우, 자꾸 뽑으니까 이게 저거
언니 컬러가 다 풀렸어.
이렇게 묶고 있어서 그래. 또 저거 하면은 또 괜찮아.
아, 그래?
그래서 좀 자르려고.
나도 월요일에 염색했나 봐.
언니 살 빠졌어요. 그때 그 먹고 이틀 만에 먹고?
아, 먹다 말았어.
아, 한 달치 먹고?
그냥 있어. 한 열흘 있을 거야. 아, 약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막,
응.
배불러.
토 나와.
여기서 못 넘기겠는 거야. 아침에 그 약 말고도 혈압약에다.